나이들어 죽기 전에 젊음의 기쁨을 누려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전 십이 장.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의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해달 구름은 젊음으로 빛의 시절이고 노년은 해가 지고 어둑해집니다. 사람이 늙어 기력이 달리게 되면 팔, 다리는 힘이 빠지고 이빨은 빠지고 시력도 많이 어두워지고 귀도 잘 안 들리는 등이에서 사절, 마침내 죽어 시체가 무덤 속에 들어갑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창조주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함에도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탄의 말을 듣고 따른 죄로 인해 생애의 마지막은 죽음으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욥은 이를 두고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요 백이십일라고 했습니다. 극심한 삶의 고통 속에 있던 욥은 삶의 미련이 없었지만 죽으면 그 대속자가 영광스런 육체의 부활로 그를 신원해 주시고 완전한 교제를 누리게 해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이십육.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백이십오, 이십구 개 이천십일에서 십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 솔로몬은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솔로몬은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한 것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창조주시기에 인간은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보이시며 참 생명길로 인도하십니다. 전도서의 지혜는 솔로몬의 탄식같이 죽음으로 헛된 것으로 끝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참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